밀어내는 거 있지 않아요? 그 다음 되시면 손 올릴 거예요. 자, 그 중에 하나 선택합니다. 5번의 호흡이에요. 5, 넷, 허벅지 안쪽까지 셋. 좋아요. 둘, 한 호흡을 더. 자, 그대로 바닥으로 내려서 플랭크 기다릴게요. 손목 아프셔서. 자, 플랭크에서 기다립니다. 힘드시면 알려드린 걸 하세요. 다리 안 하셔도 돼. 이제 왼쪽으로 중심 이동합니다. 왼손바닥, 왼발날. 오른 다리는 그냥 접어서 바닥에 두셔도 돼요. 내가 유지하는 게 1번이지 하려고 너무 애쓰지 마세요. 자, 다리 모양은 스스로 선택합니다. 원하는 거 하셔도 엉덩이 빠지지 않고 호흡. 손도 마지막에 올리셔도 돼요. 셋. 한 호흡을 더. 자, 그대로 바닥으로 내려서 플랭크.
Ladies and gents, this is the moment you've waited for.
푸시업 자세.